예, 안녕하세요. 김노무사티비의 노무사 김승현입니다. 예, 오늘은 예, 좀 현실적 상태 점검이라는 좀 주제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뭐 알아야 승소한다, 뭐 이런 개념보다는 오히려 왜 노동자가 못 이기나 <laughs> 노동위원회에서 뭐 이런 주제입니다. 아, 주제 제목 자체는 노동자 노동위원회 승소 본래 어렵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예. 어, 제가 최근 좀 사건을 진행하면서 아, 좀 궁금증도 생기고 해서 어, 대체 얼만큼 사건이 처리되고 얼만큼 노동자들이 뭐 승소하고 예, 얼만큼 뭐 패소하고 이 법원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결과가 바뀌는가를 좀 이제 추적해 보기 위해서 좀 조사를 좀 해봤어요. 예, 그러니까 많은 저희 뭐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노동위원회가 불공평했어요, 뭐 많이 졌어요, 이런 얘기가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그 왜 그럴까? 예, 그런 좀 궁금증도 들었고요. 물론 이게 통계적 접근이긴 한데 저는 좀 바람직한 접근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노동위원회에서 이제 즐겨 쓰는 방식이 이제 통계적인 방식을 통해서 어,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대부분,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의 사건이 종결되고, 예, 또 대부분 사건이 예, 법원에 가서도 유지된다, 이런 통계적 접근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되게 좀, 어, 모순이 있어요. 예, 이 통계 자체를 완전 신뢰할 수 없는 게, 예, 사건이 될 만한 사건과 아닌 사건, 그 다음에 어떤 법원에 갈 만했던 것과 아닌 건, 아닌 것들, 이것이 좀 다 섞여 있거든요. 이거 전부 다 좀 구분을 해서 세밀하게 봐야 되는데 어쨌든 좀 거친 통계를 의존해서 지금 데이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도 그렇게 한번 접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제가 좀 알아보니까, 어, 총 그, 그 노동위원회에서 진행한 예, 사건 자체가, 어, 이십일 년도에 지방노동위, 중앙노동위원회 다 포함인데 만 삼천오백팔십칠 건이라 합니다. 예, 법원에 비하면 참 많은 숫자는 아니에요. 이 정도 숫자면 뭐 노동 사건이니까. 예. 제가 이제 계산을 좀 뽑아봤더니 이 계산은 뭐냐면 취하하거나 화해하지 않고 끝까지 판정을 받았을 경우에 이제 승부를 가렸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하면은, 어, 사건을 제기해서 노동자가 승소 판결을 받은 사건은 전체 사건의 예, 십삼 점 사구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십삼 퍼센트, 예, 거의 뭐 아홉 건, 아, 열 건 넣으면은 뭐 한 건, 어, 일 점 삼 건 정도 이제, 이제 수용이 되어지는 그런 건이죠. 예, 반면에 이제 사용자가 이기는 그런 비율은 약 이십칠 점 사 퍼센트, 약 이십칠 퍼센트 정도, 예, 된다는 거예요. 좀 감이 안 오시죠? 예, 십삼하고 이십칠은 나머지는 어디 갔냐? 대부분 화해 취하로 사건이 이제 종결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주는 메시지가 뭐예요? 화해랑 예, 취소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노동자가 사건을 포기하거나 좀 적당히 넘어가지 않으면은 예, 그 중에 이기는 것이 예, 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좀 이런 메시지를 좀, 예, 남겨주고 있는 거예요. 어, 이걸 좀 비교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판정을 받았을 경우에는 전체 판정 건수에 노동자가 이기는 비율과 사용자가 이기는 비율, 또 이제 이거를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노동자는 삼십삼 퍼센트, 사용자는 육십칠 퍼센트, 이게 두 개 더하면 백 퍼센트죠.
어, 쉽게 말해서 두 배 이상 노동자가 사용자한테 지고 있다. 현재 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노동자 사건은 예, 진다. <laughs> 이게 이제 사실 노동위원회 좀 현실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이제 어, 왜 이렇게 잘 안 돼요? 구제가 잘 안 돼요? 이런 말이 많이 나오는 건데, 어, 조정이나 화해가 거치지 아니하고서는 예, 사실은 노동자가 그렇게 쉽게 이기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도 체감상 어, 왜 내 사건만 이래? 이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내 사건만 이래가 아니라 이 통계적으로 보면 대부분 사건이 예, 이렇게 진행이 되어지고 있다. 이게 현실이다. 이 현실을 좀 접근을 좀 해드린 거예요. 이게 사실 왜 분석을 했냐면은 예, 저희 그 사무실, 예, 저희 노무법인 사건이 어느 정도 비율로 승소하는가를 이제, 어, 좀 분석을 해보기 위해서 좀 시도를 해본 거거든요. 그동안의 데이터를 가지고. 예, 저희가 이것도 영업기밀이라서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예, 뭐 많게는 현재 뭐, 어, 뭐 연도사에 또 연도 숫자에 따라 다르지만 한 네 배, 다섯 배 정도는 저희가 더 실적이 나오는 걸로는 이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예, 뭐 정확한 거는 예, 뭐 사실 이걸 이런 수치를 좀 공개하는 건 좀 민감한 내용이라 가지고 예, 전부 다 뭐 여러분들이 그 보시는 광고는 대부분은 예, 아시겠죠? 예, 뭐 구십 퍼센트 뭐 승소율 뭐 이런 광고 예, 별로 신뢰 안 간다는 거는 예, 아실 거예요. 현실이 십삼 퍼센트인데 구십 퍼센트 승소를 하는 사무실이 있으면은 예, 거의 뭐 제가 뭐 무조건 걸로 가야죠. 거기 가서 뭐 일, 사건을 맡기셔야죠. 예. 예, 뭐 현실이 이렇습니다. 근데 이제 좀 유심히 관찰할 게 있는데 노동위원회가 더 이상 통계를 제공하지 않아서 이건 추정치를 밖에 얘기해 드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노동위원회 사건이 예, 법원에 가서, 그러니까 행정법원에 가서 유지되는 비율이 대략, 어, 유지, 그러니까 팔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그러니까 사용자가 이겼을 경우, 노동자가 이겼을 경우, 노동자, 노동위원회에서 그 법원에 가서도 똑같은 결론이 나오는 게 약 팔십오 퍼센트, 많이 떨어질 땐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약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많을 땐 삼십 퍼센트가량, 약 그 정도가량이 판결로서 다시 뒤집힌다는 얘기예요. 이, 이게 적은 숫자냐? 예. 아니, 제가 보기엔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 왜냐 그러면 지방노동위원회에서 상당수 반절 이상 중앙노동위원회까지 가기 전에 포기하거든요. 예. 그 다음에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법원으로 가는 거는 예, 대부분이 포기합니다. 제가 통계 보니까 한 오 퍼센트 빼고는 거의 다 포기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과정에서 뒤집어지는 비율이 무려 예, 뭐 이십 퍼센트 수준이 유지, 뭐, 뭐 적게는 보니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왔다 갔다 좀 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된다는 거는 절대 적은 수치는 아니다. 예, 참고로 이제 질병판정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어, 판정 결과가 약 삼십 퍼센트까지도 법원에서 뒤집어지는 걸로 한번 통계 조사가 된 적이 있는데, 그것도 엄청난 비율인데, 근데 이건 좀 아셔야 될 점은 산업재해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 전치주의라 하지 않아서 예, 근로복지공단에서 거부 처분하면은 곧바로 소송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제도임에 반해서 노동위원회 제도는 필수적 전치주의가 뭐냐면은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를 다 거쳐야 그때서야 소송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른바 전문가에 의한 필터링이 두 번이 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예, 다시 소송 가서 뒤집어지는 비율은 이 정도다. 근데 여기서 맹점이 하나 있어요. 과연 노동자 사건이 뒤집어지는, 그러니까 노동자가 저, 지고, 노동에서 지고 법원에 갔을 때 뒤집어지는 비율과 사용자가 지고 비, 뒤집어지는 비율은 이거는 공개를 안 해서 지금 알 수는 없는데 이것도 한번 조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한번 추정은 해봤어요. 추정. 그러니까 말씀드리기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노동자가 두 배 정도 더 많이 지잖아요. 예. 이 두 배 정도 많, 많이 진 비율로 그냥 똑같이 법원으로 가서 똑같은 사용자와 똑같은 노동자 비율로, 그러니까 두 배 많은 노동자가 소송 가고 그 한 배인 이 사용자가 소송을 갔을 때 이 뒤집어지는 비율로 예, 단순 계산을 해봤을 때, 이건 물론 추정치입니다. 나중에 데이터가 자세히 나오면은 뭐 알아봐야 되겠지만 약 두 배 정도는 노동자가 더 많이 승소하는 걸로 추정은 된다. 예. 뭐 그럴 수밖에 없죠. 모집단이 크니까 여기서 많이 뒤집어진 게는 노동자 사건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것 좀 합리적 추정 같고요. 다만 진짜 맞는가는 다 뒤져봐야지 실제 알 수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좀 정보를 알려드린 내용은 왜, 왜 지는가? 예. 본래 많이 진다. 예. 본래 많이 지는 이유가 뭔가? 이건 좀 다른 좀 분석이 필요해요. 뭐 안 되는 사건이었는지 아니면 법에 안 맞는 사건이었는지 이거 분석은 필요하지만, 어, 저희는 이제 직업상 체감적으로 느끼는 거는 노동위원회 자체의 이 시스템은 노동자한테 그렇게 유리하진 않아요. 예. 기본적으로 뭐 증거 수집 제도도 그렇고 판정에 대해 면밀하고 디테일하게 조사하는 내용도 그렇고, 어, 또 위원들 성향을 봤을 때는 어, 분명히 이제 친경영 쪽에서 나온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좀 심할 정도로. 예, 그런 분들도 있어요. 제가 뭐 단편적으로 예시를 드는 게 뭐 예를 들어 노동자들은 어떤 계약서, 뭐 예를 들어 뭐 근로계약서 뭐 이런 거, 뭐 기간제 계약 쓰면은 뭐 거의 뭐 사건이 아웃되죠. 예. 지는 게 바로 패소라고 하면은 좀 이제 뭐라 그럴까요? 사용자 쪽에서 그런 계약서를 잘못 썼다라고 볼 만한 사정이 있으면 예, 되게 열심히 열심히 좀 봐주시는 경향이 저는 좀 체감상 많이 느꼈어요. 좀 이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네. 어, 어떻게든 이기게 해주려고 되게 용을 쓰는 케이스도 좀 본 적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용자 쪽에서 죽어도 이길 수가 없는 케이스인데, 어, 어떻게든 좀 해보려고 노력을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공익, 공익위원이. 뭐 결론이야 뒤집을 수는 없었겠지만 참 그런 거 보면서 예, 저도 좀 씁쓸함을 느끼긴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이 이래요. 현실은 이런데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을지는 예, 궁리가 필요한 거죠. 우리가 뭐 항상 뭐 현실을 인식하고 그 다음에 개선 또는 이 제도를 어떻게 이용하고 다른 제도를 어떻게 이용하고 내 권리 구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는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죠. 뭐 노동위원회가 주고 싶은 메시지는 예, 승부를 보면은 대부분 지니까 화해해라 뭐 이런 <laughs> 메시지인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예. 이것이 뭐 본인 선택이 맞다면은 좀 뭐 그것도 뭐 선택의 방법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나는 억울해서 이거를 두고 볼 수는 없겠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노동위원회가 뭐 절대적인 예, 뭐 권리구제의 뭐 진리적 길은 아닐 수도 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은 예, 구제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예, 현실이다. 근데 이 통계 보면 또 재밌게도 어, 화해하고 조정하고 이런 게 전부 다 이제 권리 구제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정말 그럴까? 저는 좀 씁쓸한 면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예.
자, 오늘은 좀 현실적인 접근을 해봤습니다. 여기 대해서 어떤 전략적 접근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좀 각자 의견이 많이 나눌 수는 있는데, 어, 좀 스타일이죠. 예. 뭐 저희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예, 이것도 일종의 수단과 도구일 뿐이니 예, 반드시 여기에 집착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결론을 내려드릴게요. 예, 오늘 김노무사티비에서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고요. 이와 관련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예, 댓글 남겨주시고 예, 네이버 카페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카카오톡에서 친구 찾기, 노무법인 시선을 통해서 어, 간단히 메시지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리고요. 매주 저희 수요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예, 봐주십시오. 예, 매주 수요일입니다. 야근 상담, 예, 직접적인 상담을 할 수 있는 좀 기회도 되고 있으니까 예, 짧게 짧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